It's dream, it's 아! 귀는 안 좋다, 아프다라는 신호가 좀 덜한 것 같아서 귀 건강이 좋은 편인지 안 좋은 편인지를 잘 모르겠어.
둔감한 것 같아서. 그러니까.
귀 많이 파?
하루에 한 번.
진짜 못해도 한 이틀에 한 번씩은 파는 것 같아.
아.
엄마한테 맨날 혼나거든. 그렇게 많이 파면 안 된다 그래서 나 숨어서 파거든. 한번 확인하고 방 들어가서.
귀 모양이 남들보다 좀 되게 펴져 있거든요.
미스터 포테이토 감자에 귀 꽂아 놓은 거.
언니 그거 알아? 이명 들리면은 전생에 사랑했던 옛 애인이 <laughs> 심장이 멈추는 소리다.
자주 들리던데 나는? 그럼 몇 명이랑 사랑을 내가.
차 타고 어디 갈 때 귀가 멍. 너도 그러지 않아?
안 그런데?
아, 그럴걸?
아, 내가 안 그런다니까 네가 어떻게 알아?
아, 이게 상대적으로 제가 더 높이 있으니까.
내 손가락과 면봉이 닿을 수 있는 한계가 있는데 더 먼 곳이 가려운 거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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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지 알아, 뭔지 알아.
귀까지 잡아당겨.
너무 가려워서.
아, 어.
넌 비행기 타본 적 없겠지만 비행기 타보면은 그 기압 때문에 귀가 아플 때가 있거든?
알아.
안 타봤잖아.
고이 때 제주도.
겨울에 귀가 엄청 빨개져.
응. 아, 뭔지 알아. 귀 잘못 파서 좀 깊게 찔렀는데 아픈 느낌.
귀가 온도에 예민한 건가?
그럴 수도 있어.
깊은 물 들어가면 귀 아플 때 막 equalizing 하잖아요. 프리다이빙 한다고 막 이러는데 그때 이제 귀가 안 뚫리고 저는 계속 아프더라고요.
피어싱을 여기 많이 뚫었었는데 막히면서 살이 볼록 튀어나와 있다고 해야 되나? 지금 아직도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볼록해.
잘못 아물어가지고.
어.
블루투스 이어폰을 사용을 하는데 이거를 끼면 핸드폰 음량을 최고로 맞추고 한 칸을 내려요. 주변 소음이 아니라 노래만 들려야 되죠.
그럼 노이즈 캔슬링 쓰면 되잖아요.
사주세요 그러면.
<laughs>
주변 소음이랑 음악이랑 같이 섞여 있으면은 계속 음악 볼륨을 키웠었단 말이야. 근데 노이즈 cancelling으로 바꾸고 나서는 음악 소리만 들리니까 난 그게 너무 좋았어.
주변 소음 안 들리는 게 좋은 기능인가?
그렇지? 어떻게 설명할 방법이 없네. 아, 참 좋은데.
귀를 파는 행위 자체를 우리나라밖에 안 한대.
병원에서도 귀를 억지로 파지 말라고 해요.
그러기에는 저 블루투스 이어폰에 너무 많이 묻어나와가지고 그걸 참을 수가 없는데 이렇게 뭐가 많이 묻었냐?
뭐가?
자, 난청.
잘 이해 못하고 이런 것도 난청인가요?
그거는 이해가 딸.
이해력이 딸린 건가?
외이도염증은 뭐지? 귀지로 인한 막힘.
김.
아까 파지 안 파는 파지 말라.
하지 말라. 예.
중이라는 게 있어요?
보이는 외이가 있고 고막 쪽에 있는 게 내이고 그 중간 사이를 중이라고 하는데.
중이 땐가 한번 중이염 걸렸었거든요.
뭐 하자는 거야?
귀에 물 차는 게 중이염. 그래, 귀에 물 차는 게 중이염이라고 하는데.
어, 좀 똑똑하시네요.
어지럼증이 일어나는 경우에는 달팽이관 손상을 비롯한 중이염 합병증이 의심되니까 병원에 꼭 방문하라고 합니다.
이명. 외부 소리 자극이 없는데도 귓속 또는 머릿속에서도 소리를 느끼는 현상이래. 머릿속?
주파수가 높은 금속성의 소리가 들림.
짜증나. 이명 들리면.
난 그럴 때 약간 좀 연기하는데. 그 비밀의 숲에서. <laughs>
군대에서 사격 훈련하면 이명 엄청 들리잖아.
응. 넌 안 들리던데?
이석증의 정의. 어, 근데 이건 처음 들어보는데.
그러니까 이석증? 귀에 뭔가 돌멩이 생긴.
가만히 있어봐.
반고리관 내에 이석이 이탈하여 생기는 질환으로.
그럼 막 헤드뱅잉하고 그러면 막 이석증 생기는 거야? 언니?
음, 언니, 언니 알아요? 언니 알죠?
무서워요. <laughs> 집에 갈래요?
머리의 움직임과 가장 큰 관련이 있기 때문에 아침에 잠자리에서 일어서거나 돌아 누울 때 발생.
나 이런 적 있는데? 이석증인가?
언니 그럴 수도 있어. 왜냐면 감기인 줄 알았는데 독감 증상.
귀 질환 예방법 여기 있네요.
습관적으로 귀지를 파지 않기, 이어폰 자주 사용하지 않기, 카페인 섭취 줄이기,
오늘 커피 마시면서 이어폰 끼고 왔어요.
목욕 샤워 후 젖은 귀는 자연스럽게 말리기.
인위적으로 물기를 닦아내는 행동은 중이염을 초래한다.
근데 한 번도 중이염 안 걸렸어.
고시네 고.
어떻게 말을 그렇게 심하게 해?
귀 건강에 좋은 음식 섭취하기, 견과류, 아연, 녹황색 채소, 엽산 함유, 비타민 비.
비타민 B가 붉은 생선, 뭐 참치, 방어?
참치 아닌 것 같은데, 방어 아닌 것 같은데.
참치 붉은 생선 아닌가?
맞아요.
아니었나?
무서워요.
저희가 노력해서 줄일 수 있는 거 귀지 안 파면 되고.
카페인 섭취. 근데 젖은 귀를 자연스럽게 말린다. 이거 뭐 어떻게?
이거
오.
저희 이제 청력 테스트를 할 건데 들릴 때 리액션, 안 들릴 때 리액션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모든 사람이 들을 수 있어요.
아, 귀 아파.
사오십 대 들립니다.
들립니다.
삼십 대 초중반,
어, 다행이다. 이것도 들려.
이십 대 중후반, 십 대 중반,
안 들려요.
안 들리는데?
아니야, 들려.
십 대 초반.
들려.
절대 못 듣죠?
조용히 해봐요.
들려?
약간 연필로.
그거 말고 삐 소리가 나야 된대요.
그럼 안 들려.
뭐야?
삼십 대 초중반부터 안 들리는데?
그러면 청력이 지금 삼십 대.
그래도 얼굴 마흔이잖아.
나와 싸울래?
이거 연습하면 계속 들린대요?
청각은 한번 망가지면 소- 다시 복구가 안 돼서.
눈이랑 똑같네.
아, 그러니까.
난 둘 다 망했네. 이런 것도 쓰게 해주네. 이게 들려?
들려. 어, 들려.
나 들려?
너 들리냐고?
뭐라고?
뭐라고?
말 안 하지?
너 검정 색깔 비니 없어지지 않았냐? 나도 잃어버리려고 잃어버린 건 아닌데.
뭐 잃어버렸냐? <laughs> 피디님이 꺼주셨어.
청력을 위해서 이제 면봉으로 안 파는 걸로, 나도 기후비계로 파지 않는 걸로.
그리고 음량은 적당껏.
귀 후비는 그 습관을 좀 줄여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어폰 소리를 조금 낮추고 귀, 앞으로의 귀 건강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많은 앓는이들 시청자 여러분, 건강하게 만나요.
다음에는 건강하게 만나요.
제발.
그날엔돌핀 여러분, 유튜브 영상 잘 보고 계시죠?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살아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엔딩한 거야?